자, 오늘은 저의 두 번째 업로드 영상인데요. 일단 아직까지 편집에 대한 걸, 동영상 편집에 대한 걸 배우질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iPhone 15 Pro Max로 그냥 촬영하고 무보정, 편집 없이 올리도록 하는데, 오늘은 그 시리즈를 할 건데 그 시리즈 중에 첫 번째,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은 In My Pocket이다, 아니죠, In My Pocket, sorry, What's in my bag 뭐 이런 식으로도 하고, 뭐 EDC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오늘의 두 번째 컨텐츠는 시리즈의 첫 번째죠. In My Pocket 해가지고 카드 지갑 내지는 뭐 카드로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자, 여러 가지 종류 여기 보면 밑에 바닥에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한 8가지 쭉 저의 변천사와 함께 뭐 쓰시는데 참고가 될 만한 것들이 있으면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일단 첫 번째, 알리 계열, 알리 익스프레스에서 산 거 첫 번째 소개드립니다. 뭐 어느 일부 유튜브 영상에서는 코끼리 카드 지갑인가 코끼리 포켓인가 뭐라고 그러던데 코끼리 문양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일단 심플하고 명품 카드 지갑을 가지지 않는 한 아주 좋고요. 여기 수납 공간 보시면 하나, 둘, 셋, 가운데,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아주 심플하고요. 가볍고, 장점은 뭐라 그래야 되나, 일단 알리에서 구매한 지는 좀 됐는데 가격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카드 지갑이 필요하시다면 심플한 거, 싼 거, 내구성도 나름 괜찮은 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첫 번에 왔을 때 보면 냄새가 아주 심해요. 그러니까 좀 냄새를 많이 좀 날린 다음에 쓰셔야 되는데 냄새는 크게 걱정할 거리가 안 된다, 그런 취지입니다. 자, 두 번째, 알리의 두 번째, 이건 금속성, 지금 기억은 안 나는데 요런 식으로 생겼는데, 뭐 해외 나가실 때 뭐 NFC인가 뭐 도난 방지 뭐 요런 카드 지갑이라는데 약간 금속성이라 묵직하고요. 여기에 카드를 이렇게 해서 집어넣을 수도 있고, 여기에 보면 머니클립이라 그래야 되나요?
포켓도 이렇게 써먹을 수가 있고요. 꺼낼 땐 이런 식으로 꺼내면 되는데 이것도 사실은 잘 안 쓰게 돼요. 근데 만약에 금속성 재질에 뭔가 그런 것들이 필요하시다면 알리에서 요 모양 잘 기억하셨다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요거 샤오미의 카드 지갑입니다. 요게 카드 지갑이 꽤 유용하게 제가 요거 저는 강추드립니다. 요거 전 추천할 만하고, 요게 자석 클립으로 돼 있고 요렇게 해서 쏙 빼면 요런 식으로 층층 간에 카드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천 재질이 있는데 저는 가죽 재질로 했습니다. 뭐 샤오미 계열사인가 뭐라 그러는데, 근데 제가 주안점 두는 카드 지갑의 그 키포인트는 그 지하철 교통카드를 태그할 때 여러 교통카드가 겹쳐져 있을 때 그게 문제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차폐카드나 이런 걸 한 장 써가지고 좀 써봤는데 호선에 따라서 인식이, 차폐카드를 쓰더라도 인식이 되고 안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서 좀 불편했어요. 하지만 다만 여러 장의 카드를 한 번에 스르륵 해서 뺄 수가 있다. 자주 쓰는 카드는 맨 뒤에 꼽으면 된다. 그렇고요. 여기까지가 알리고요. 요거는 카드 지갑은 아닌데 번외인데, 요거는 사용을 한 지 꽤 오래됐는데, 저는 지갑이 보통 남자들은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때문에 좀 얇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이게 오래되긴 했는데 세상에서 가장 얇은 지갑 이라는 컨셉으로 나왔는데 그래서 사게 됐는데요. 이것은 그냥 말 그대로 지갑입니다. 항공 무슨 나일론 소재인가 뭐 낙하산 소재인가 뭐 이런 것들로 돼 있다 그러는데, 진짜 얇고 가죽 좋고 보들보들하고, 제가 브랜드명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요거 브랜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카드 넣을 경우에 요게 안쪽에 이게 보이실런가 모르겠지만 요 안에 고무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서 카드가 쉽게 빠져나오지 않게 돼 있고요. 이렇게 두 개, 세 개씩 껴도 안 빠져나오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지폐를 넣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참고로 요 색깔을 샀어요. 요거 나름 괜찮습니다. 지갑으로서. 이제는 제가 아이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 맥세이프 카드 지갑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물론 정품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정품을 사시면 좋긴 하지만 요거 아마 로고가 슈피겐일 텐데 이게 가장 기본 노멀한 카드 지갑의 형태죠. 전 블랙인 것 같은데, 다만 정품과 차이 나는 점은 여기 이제 쉽게 좀 더 뽁뽁 하라고 요렇게 홈이 있습니다. 요렇게 전 블랙, 그냥 가장 무난한 블랙을 샀고요. 근데 좀 전에도 말했다시피 카드 지갑의 저의 가장 큰 욕구는 지하철 교통 카드를 태그할 때, 이렇게 딱 태그를 할 때 요게 제대로 인식이 되느냐, 여러 카드를 넣고 싶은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폐 카드를 대더라도 인식이 호선에 따라서 기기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아쉬운데, 이건 단단하고 훨씬 가격도 싸고 정품에 비해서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냥 만약에 교통카드, 차폐 뭐 이런 것들 때문이 아니라 난 단순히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쓰고 싶다, 정품은 비싸다, 그러면 요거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지금 나오나? 이것도 좀 산지 됐고요. 그 다음에 정착된 게, 아, 좀 더 기능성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산 게 바로 요거죠. 이거 뭐라고 읽어야죠? 모프트라고 읽어야 되나요? 요건 브라운 계열을 사봤고요. 자, 요것의 장점은 거치가 된다. 요렇게 거치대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다만 손에 요렇게 꼈을 때 이게 좀 불편해요. 뭔가 파지하는 부분이 익숙해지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데, 장점은 뭐 이렇게 혼밥을 한다든지 이럴 때 거치대 겸용으로도 같이 쓸 수 있다. 아이고, 차폐 카드가 여기 있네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괜찮은 제품의 컨셉이고 퀄리티 좋고 다 좋은데, 얘도 지하철 차폐 카드를 넣고 지하철을 태그를 해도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서 카드를 뽑았어야 되는 요런 불편함이 저는 있었어요. 하지만 카드 지갑으로는 기능성 있는 걸로는 거치대 역할도 하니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자, 요거 브랜드, 뭐 브랜드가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다음은 요런 카드 지갑인데요. 아, 거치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접어서 거치를 하면 거치도 같이 되겠죠. 각도 조절도 여러 가지로 용이하고, 근데 좀 딱딱하고 좀 무겁고, 다만 장점이 요쪽은 신분증을 넣을 수 있고 요쪽은 카드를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바깥에 교통카드를 넣고 차폐 기능이 자체적으로 있다. 그래서 이게 안에는 제가 뜯어보진 않았지만 아주 빳빳하거든요. 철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밖에다가 교통카드를 넣고 태그를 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호선이나 기기에 따라서 태그가 됐다 안 됐다 그래서 카드를 빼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서 얘가 가장 최근에 쓰던 거였는데 얘가 가장 최근에 쓰던 거였는데 요것도 그런 점이 불편했고 너무 안타까워서 새로운 것을 찾다가 맥세이프 같은 경우는 그냥 뭐라 그래야 되죠? 잠깐만요. 뭐라 그래야 되나요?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금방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맥세이프용 카드 지갑으로는 지금까지 소개드린 제품을 포기하고 그냥 요거 벨킨에서 나왔던 거 요렇게 맥 프로에다가 거치해서 웹캠으로도 쓸 수 있는 마그네틱. 그래서 단순히 아이폰은 요걸 거치, 뭐라죠? 이거 핑거 클립이라고 그러나? 뭐라 그러지? 폰 그립톡이라 그러나? 뭐 그런 용도로만 지금 현재는 요걸 쓰고 있고, 지금 촬영 시점 현재로는 가장 요거는 마음에 들어 하는데 요것도 좀 요렇게 고리를 끼게 되면 좀 불편하긴 한데 크기는 대략 요 정도 정도 되고 요렇게 되고 접고, 예전에 보셨을 거예요. 여기 홈이 걸리거든요. 맥북 프로에 이렇게 장착해서 전면 카메라로 웹캠, 좀 더 선명한, 맥북에서 제공하는 웹캠보다 좀 더 선명한 아이폰을 쓸 수 있는 이러한 그립톡을 제가 쓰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저의 목적은 쭉 카드 지갑과 일체형으로 아이폰으로 쓰려고 그랬는데 포기하고 그립톡 이걸로 그냥 맥세이프는 쓰고, 가장 최근에 지하철 태그를 편하게 하면서 뭔가 카드지를 여러 개 넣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한 게 이건 요 브랜드 시크릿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 어쨌든 이건 요렇게 보시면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지금은 가격이 올라서 이게 98,000원 정도? 지금 촬영 시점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시크릿 미니 월렛인가? 미니 월렛 슬립? 아니다, 미니 월렛일 거예요. 근데 저는 요거 쿠팡에서 반품해서 아주 싼 가격에 반품된 거 싼 가격에 샀는데, 지금 아마 얘 색깔 같은 경우는 얘네 제품들은 모두 이탈리안 뭐 소가죽인가 뭐 가죽을 써서 보증서도 들어있고 좋은데요. 짜잔, 혹시 대형 서점이나 이런 데 가시면 보셨을 거예요. 쓱 슬립하면 카드 5장에서 6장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하철, 제가 말씀드린 지하철 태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어서 요 부분에 지하철 카드를 아니면 교통카드를 넣고 다니다가 태그할 때는 좀 똑딱이라 조금 불편한 점은 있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는 훨씬 편해요. 열지 않고 딱 한 다음에 열어서 이쪽만 딱 태그를 하면 바로바로 인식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여기도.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카드를 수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퀄리티가 보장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좋고요. 무료 AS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며칠 전부터 요걸 사용 중인데 아주 지하철 태그 아니면 버스 태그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오늘의 콘텐츠 시리즈 What's in my pocket? 뭐 어쨌든 카드 지갑 내지는 지갑편 한번 해봤어요. 어떨지 모르시겠어요. 이거 단품으로 요 알루미늄 케이스 요것만도 팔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좀 더 가격을 주더라도 요렇게 돼 있는 걸 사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요 똑딱이 버튼이 없는 요것만 없는 제품이 슬림이라고 그래서 요런 형식으로 돼 있는 거, 가격은 비슷할 거예요. 요런 형식으로 돼 있는데 가장 좋은 점은 쓱 해서 카드를 필요한 걸 쓱쓱 뽑아 쓴다. 편리하다. 지하철이나 대중교통, 버스를 이용할 때 태그할 때 걱정이 없다. 그 다음에 얘 자체적으로 저는 해외 나간다면 이게 뭐 NFC 방지랑 뭐 이런 것들을 protect 특수 기술이 들어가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요 알루미늄 케이스가. 그래서 그런 것도 걱정이 없이 쓸 수 있다. 각각 크기를 비교해 보면 자, 뭐 비슷비슷해요. 요런 식, 요런 식, 요 정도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